안녕하세요. <laughs> 이건 뛰는 것도 아니고 걷는 것도 아니고.
Time has passed, running through the gates of hell and back. I feel you near, but no, not the same. We're strangers here. We're catching up since the love that we had. It's funny how it all seemed to change. We'll push our luck 'cause we don't wanna be sad. It's like old familiar games. You and I are breaking all the rules that we've seen to keep making. With our hands held tight together, are we friends or are we lovers?
Lines were crossed, feeling confused and
오늘은 상암동에 있는 하늘공원이랑 노을공원 쪽으로 갈 거고, 거기 한 바퀴 도는데 저번에 한번 뛰어보니까 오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반은 아스팔트 길, 아스팔트 길로 되어 있고 반은 흙길로 되어 있고 그래요. 아니다. 삼분의 이가 아스팔트, 삼분의 일은 흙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차도 통행이 되지도 않고 사람이랑 자전거만 다니긴, 다니기는 하는데 도로 자체가 너무 넓어서 그렇게 달리면서 크게 불편하거나 그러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약간의 낙차 등이 있어서 조금 오르막 내리막 할 때가 조금 힘들다? 맞다.
유하.
유하는 뭐야?
유튜브 hi 몰라? 아, 유튜브 하는 사람이 유하를 모르면 어떡해.
아, 아, 그래? <laughs>
유하를 모르다니. 유튜버가 유하를 모르면 어떡해?
이렇게 배워갑니다.
어, 소통해야지, 사람들하고.
아,
웨딩 촬영하거나.
근데 여기 웨딩 촬영하기 되게 좋겠다.
그래서 골골거려서.
근데 우성이 저번에 오 킬로미터 뛰고 고관절에 염증 생겨가지고.
무리하게 뛰었구만. 본인 오버페이스 했구만.
근데 페이스가 빠르진 않았거든? 근데 조금 아치가 불편하다고는 얘기를 했는데,
그 아치가 불편하면 고관절에 좀 힘이 잘못 들어가서 그런가 보다.
어. 아치가 불편한 상태에서 계속 뛰니까 무리가 갔나 봐.
그런가 보네. 태어나야지.
어?
태워야지.
아, 맞다.
정지해야지.
여기 은근 힘들더라고.
너 언덕길 있잖아.
언덕이 심하진 않고 낙타 정도인데, 일로 이렇게 정방향으로 가면은 대충 내리막으로 계속 내려가다가 조금 올라가거든?
어.
근데 몰라, 코스가 한 삼분의 이는 아스팔트고 삼분의 일은 흙길이야.
어. 어.
근데 어, 메타세카이어 그 시인의 거리라고 써있던데.
흙길이 그 메타, 메타스타이어, 어.
아무튼 은근 힘들던데? 그때 페이스가 좀 빨라서 그랬을 수도 있고. 오늘 몇 분 페이스로 뛸 건가요?
모르겠어요.
어, 박자가 그래도 꽤 좋아졌네.
그치?
어.
<laughs> 이게 발차기가 안 돼. 내려 찍으라 했는데, 이렇게.
어, 이렇게 내려 찍어야지. <laughs> 되게 웃기네. <laughs> 출발. 이러고 뛸 수 있을까?
이게 힘들 텐데.
아니, 유튜버들 보면은 다 이러고 뛰더라고.
대단한 사람들이야. 그게 페이스가 망가질 것 같아. 자세가 보면.
날씨가 너무 덥네요.
죽겠어. 빨리 버리고 가.
장마철이라 습도가 너무 높아서 아, 땀이 줄줄줄.
이제 곧 있으면은 노을공원 올라가는 거야.
아, 거긴 uphill이던데. 거기부터 그거더라, 아스팔트.
아, 주포장으로?
아, 아스팔트. <laughs>
너무 더워요.
열정은 훈련이라고 생각해.
어디서 보내야 되죠? 에어컨 있는데.
우석이랑 똑같은 말 하고 있네.
너무 더워서 오 킬로미터까지만 뛰기로 했어요. 근데 오 킬로미터 표지판 진짜 안 나온다. 이건 뛰는 것도 아니고 걷는 것도 아니고. <laughs>
너무 힘들어.
오 킬로미터. 아침에는 이제 안 뛴다네요. 아침에 같이 뛰는 건 마지막일지도.
힘들어. 택시 타고 가고 싶다.
그 비슷한 따릉이가 있어. 따릉이 타고 가면 될 듯? 일단 커피숍 가서 커피 한 잔 먹을까?
밥은 안 먹고?
밥부터 먹자고?
아니, 못 먹어.
그러니까 아, 커피 먹고 밥 먹고 커피 먹자.
이게 뭐지? 무지가 뭐야?
그냥 여기 우리 회사 이름이야. 시그니처.
두 개? 두 개.
맞지?
뭐야? 뭐, 왜 우리 메가 아메리카노 시킨 거 아니야? 잘못 나왔는데?
왜?
왜 갑자기 줄었어?
<laughs> 아, 주먹 먹으니까 없네.
어, 이상하다.
<laughs> 메가리터였는데 커피 맛있네. 요즘 저가 커피도 커피가 맛있어.
아, 여기 괜찮네.
응.
바로 하면 형 거가 뭐라고?
응? 차슈, 차슈 가득 모시기 모시기.
운동을 안 해봐가지고 운동을 못하는 사람인데 운동 안 해봐서 서울을 안 쳐봤으니까 상정이가 옥면동에
되게
상정이가
이렇게 해서 이제 되게 자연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아, 감사합니다. 따뜻한 감사합니다.
아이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동그란 거 살짝 가까이 볼 수 있고 그릴에는 돈을 아끼지 말고 가능하면 그릴은 지금 우리나라에 좀 들어와.
맛있어?
음. 여기는 왜?
어, 구경하려고 왔어.
아직 끝나지 않은 그와의 일정. <laughs> 끝난 줄 알았는데.
어떤 거 고르셨어요? 돌 붙어 있는 거.
아, 예. 손돌 붙어있는 거 제가 박스 포장해드리겠습니다. 아침부터 과소비하는.
아, 오늘 하루 벌써 많이 썼다. 천사백 원입니다, 손님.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바이.
안녕.
헬스장을 가고 있습니다. 해야지. 먹었으니 해야지. 오늘 운동은 어깨 운동 하려고요. 지금 친구가 강남에서 스마일 라식을 하고 있는데 일곱 시쯤 끝난다고 하더니 갑자기 다섯 시에 끝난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부랴부랴 헬스를 하다 말고 씻고 강남으로 가고 있습니다.
길이 너무 많이 막히네요. 강남 들어가기 힘드네. 그때는 괜찮긴 했거든?
옷만 하나 사.
그래서 굉장히 지금 어색하다. 그래서 호섭이가 뭐 유하 막 이런 것도 해주는 거야.
뭐?
유하, 유하 뭔지 알아?
유, 왜 유아야?
유, 유튜브 hi 뭐 이러는 거야. 유튜브. 내가 과연 이런 거를 며칠이나 할 수 있을까?
그래도 한, 한 달은 하지 않을까?
영상을 이 주에 하나씩은 올려야 될 것 같긴 한데.
이 주?
이 주에 하나?
일주일에 백이십 올려야 돼.
와, 쉽지 않지. 야, 그거 진짜 쉽지 않아. 어? 비브, 아니다. 비프 라구 와퍼였어.
이거?
어, 베이컨 치즈, 어, 어, 그거 하나 먹을래.
이거 먹을 거야?
한번 먹어보자.
I'll if you'll be by my side, it's alright.
단품지? 단, 일단 단품? 아니야, 업그레이드 안 돼.
Leave everything behind.
햄버거 집에서 삼만 사천 원.
완료되었습니다.
성인 두 명이 먹는.
이게 내 거구나.
어.
나 요새 맥도날드 앱을 알고 나서부터
잘 먹겠습니다. 어. 그 할인된 거, 어, 먹는 재미가 있지.
어,
잘 먹었다.
어, 잘 먹었다. 아, 씨.
Follow me to the unknown. I'll keep you up with all my stories. Lose control when I make you laugh.